그날 저녁, 시어머니의 날카로운 눈빛이 나를 향해 쏟아지던 순간 나는 더 이상 참지 않고 테이블 위에 놓인 숟가락을 세게 내려놓았다. 어머님, 이제 그만하세요. 당신의 그 더러운 비밀이 세상에 알려지면 어떨까요? 내 목소리가 식탁을 가득 메우자 가족들의 시선이 일제히 그녀에게 쏠렸다. 그녀의 얼굴이 순식간에 붉어지며 평소에 오만한 미소가 사라지는 걸 보며 나는 속으로 쾌재를 불렀다. 나는 서울의 평범한 직장인 김지은이다. 28살, 결혼한 지 2년째. 남편 민주는 IT 회사에서 일하는 착한 남자지만 그의 어머니, 즉 내 시어머니는 악몽 같은 존재였다. 그녀는 전형적인 한국 시어머니였다. 겉으로는 친절한 척하지만 속으로는 나를 며느리로 인정하지 않았다. 내가 시골 출신이라는 이유로, 부모님이 농사를 짓는다는 이유로 나를 무시했다. 결혼 초기부터 시작된 그녀의 잔소리는 날이 갈수록 심해졌다. 지은아, 너처럼 시골에서 자란 애가 서울 생활에 적응할 수 있을까? 이런 말로 나를 은근히 깎아내리곤 했다. 우리는 서울 강남의 아파트에서 살았다. 남편의 부모님 집은 가까운 동네에 있었고 매주 토요일 저녁은 가족 모임이 의무였다. 그 모임에서 시어머니는 항상 나를 타겟으로 삼았다. 지난 주말에도 그랬다. 그녀가 갑자기 내 앞에서 지은이, 너 요즘 살이 좀 쪘네. 결혼하고 나서 관리를 안 하니? 라고 말하며 웃었다. 가족들이 웃음을 터뜨리자 나는 속이 부글부글 끓었다. 하지만 그때는 참았다. 아직 때가 아니라고 생각했다. 사실 나는 그녀의 비밀을 알고 있었다. 우연히 발견한 거였다. 남편의 옛날 물건을 정리하다가 시어머니의 옛사진 앨범을 봤다. 그 안에 숨겨진 편지들. 그녀가 젊었을 때 불륜을 저질렀다는 증거였다. 상대는 남편의 아버지가 아니었다. 그 편지들은 열정적이었고 구체적이었다. 나는 그걸 복사해 두었다. 복수를 위해. 그녀가 나를 괴롭히는 한 언젠가 써먹을 무기였다. 그날 저녁 모임은 평소와 다르지 않았다. 시어머니가 요리를 준비하며 나를 부렸다. 지은아, 이 반찬 좀 데워봐. 너 시골에서 자랐으니 이런 건 잘할 텐데. 그녀의 말투에 비아냥이 섞여 있었다. 나는 웃으며 따랐다. 하지만 속으로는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 오늘 그녀가 나를 또 공격하면 반격할 거다.
식탁에 앉자 시어머니가 시작했다. 민준아, 너 요즘 지은이 때문에 피곤하지? 집안일도 제대로 안 하고 직장만 다니니. 이 그녀의 눈이 나를 노려봤다. 가족들이 어색하게 웃었다. 남편이 엄마, 왜 그래? 라고 말하려 했지만 나는 먼저 입을 열었다. 어머님, 그 말은 좀 과하시네요. 제가 집안일을 안 한다뇨. 매일 청소하고 요리하는데. 그녀가 코웃음을 쳤다. 흥, 그게 제대로 된 거야? 너처럼 무식한 애가. 그 순간 나는 폭발했다. 테이블을 쾅 치며 일어났다. 어머님, 무식하다니요? 당신이야말로 무식한 거 아닌가요? 젊었을 때 불륜 저지른 게 무식하지 않나요? 방 안이 조용해졌다. 시어머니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뭐라고? 그녀가 더듬거렸다. 나는 핸드폰을 꺼내 복사한 편지 사진을 보여줬다. 이게 증거예요. 아버님 몰래 다른 남자와. 가족들의 눈이 커졌다. 시아버지가 이게 무슨 소리냐? 라고 소리쳤다. 남편이 나를 잡았지만 나는 멈추지 않았다. 어머님, 당신이 나를 괴롭히는 동안 나는 이걸 참았어요. 하지만 이제 그만. 당신의 비밀이 공개되면 가족이 어떻게 될까요? 그녀가 자리에서 일어나려다 주저앉았다. 얼굴이 붉어지며 눈물이 고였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남편이 물었다. 지은아, 그게 정말이야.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미안해. 하지만 참을 수 없었어. 그는 한숨을 쉬었다. 엄마가 왜 그랬을까? 나는 속으로 생각했다. 이제 시작이야. 이 복수는 끝나지 않았어. 다음 날 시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다. 지은아, 어제 일은 미안해. 잊어줄 수 있니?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다. 나는 차갑게 대답했다. 어머님, 잊는 건 쉽지 않아요. 앞으로 나를 존중하세요. 그녀가 울먹였다. 알았어. 제발 가족들에게 말하지 마. 나는 웃었다. 이제 권력이 나에게 넘어왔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었다. 나는 더 깊이 파고들기로 했다. 그녀의 과거를 더 알아봐야 했다. 왜 그런 일을 저질렀을까? 그 남자는 누구일까? 호기심이 복수심을 부추겼다.
며칠 후 나는 시어머니의 옛 친구를 찾아갔다. 그녀의 주소는 편지에서 힌트를 얻었다. 서울 근교의 작은 카페에서 만난 그 친구, 박 여사는 60대 중반으로 보였다. 오랜만에 연락받아서 놀랐어요. 무슨 일로? 그녀가 물었다. 나는 직설적으로 말했다. 어머님의 과거에 대해 알고 싶어요. 그 불륜 상대요. 박 여사의 얼굴이 굳었다. 그건 오래된 일이에요. 왜 이제 와서? 나는 솔직히 털어놨다. 어머님이 나를 괴롭혀요. 그 비밀로 대응했는데 더 알아야 할 것 같아요. 그녀가 한숨을 쉬며 이야기를 시작했다. 시어머니, 즉 이정숙은 젊었을 때 가난한 집안에서 자랐다. 결혼은 부모님의 강요로 이루어졌고 남편, 시아버지는 무심한 사람이었다. 그러다 만난 그 남자, 회사 상사였다. 열정적인 사랑이었지만 결국 헤어졌다. 정숙이는 그 일로 많이 후회했어요. 아이를 임신한 상태에서 끝났으니까. 임신. 나는 충격받았다. 그 아이가. 민준이요. 박 여사가 고개를 저었다. 아니에요. 유산됐어요. 그 후로 정숙이는 변했어요. 가족에 헌신했지만 속으로는 죄책감으로 가득 찼죠. 그 말을 듣자 내 복수심이 흔들렸다. 그녀도 나름의 아픔이 있었구나. 집에 돌아와 남편에게 말했다. 민준아, 엄마의 과거가 복잡해. 그는 놀라지 않았다. 나도 어렴풋이 알아. 하지만 말하지 않았어. 왜? 그는 엄마가 나 때문에 참았으니까 라고 대답했다. 나는 혼란스러웠다. 복수를 하려다 그녀의 인간성을 보게 됐다. 하지만 시어머니의 괴롭힘은 계속됐다. 다음 모임에서 그녀가 다시 시작했다. 지은아, 너 그 편지 어디서 났어? 훔친 거지. 그녀의 눈에 분노가 타올랐다. 가족들이 긴장했다. 나는 대응했다. 훔친 게 아니에요. 우연히 발견했어요. 어머님, 왜 나를 미워하세요? 그녀가 소리쳤다. 너처럼 낮은 집안에서 온 애가 우리 가족에 들어온 게 싫어. 그 말에 나는 상처받았다. 낮은 집안. 내 부모님은 정직하게 사는 분들인데. 나는 눈물을 참으며 말했다. 어머님, 당신도 가난한 집안 출신 아니에요? 왜 나를 그렇게 봐요? 그녀가 멈칫했다. 박 여사의 말이 떠올랐다. 그녀의 죄책감이 나를 향한 투사일까?
그날 밤 나는 혼자 생각했다. 복수는 만족스럽지만 이 가족을 파괴할까 봐 두렵다. 남편이 안아주며 말했다. 지은아, 엄마를 용서해줄 수 있니? 나는 대답하지 못했다. 아직 아니야. 며칠 후 시어머니가 집으로 왔다. 지은아, 이야기 좀 해. 그녀의 목소리가 부드러웠다. 우리는 거실에 앉았다. 그녀가 고백했다. 내 과거 때문에 너를 미워한 건 아니야. 그냥 내가 너무 밝아서 부러웠어. 나는 그런 삶을 살지 못했으니까. 눈물이 흘렀다. 나는 놀랐다. 그녀의 솔직함에. 하지만 나는 아직 화가 풀리지 않았다. 어머님, 그럼 왜 나를 괴롭혔어요? 그녀가 울며 말했다. 미안해. 제발 용서해. 그 순간 내 마음이 흔들렸다. 복수가 아니라 이해가 필요할까? 그 후 가족 모임이 달라졌다. 시어머니가 나를 대하는 태도가 부드러워졌다. 하지만 나는 여전히 경계했다. 그녀의 변화가 진심일까? 나는 더 관찰하기로 했다. 시간이 흘러 추석이 다가왔다. 한국의 명절은 가족의 전쟁터였다. 시댁에서 모이는 그날 나는 긴장했다. 시어머니가 다시 옛날로 돌아갈까 봐. 하지만 도착해보니 그녀가 나를 반겼다. 지은아, 와줘서 고마워. 같이 송편 빚자. 그녀의 미소가 진심처럼 보였다. 명절 준비 중 그녀가 나를 부엌으로 불렀다. 지은아, 내 부모님은 잘 계시니? 평소 같으면 비아냥이 섞였을 텐데 이번엔 진심이었다. 나는 대답했다. 네, 농사짓느라 바쁘세요. 그녀가 고개를 끄덕였다. 나도 어렸을 때 농촌에서 자랐어. 힘든 일이지. 그 말에 나는 그녀의 과거를 떠올렸다. 우리는 송편을 빚으며 이야기를 나눴다. 그녀가 자신의 젊은 시절을 털어놨다. 나는 사랑 없이 결혼했어. 그 남자를 만난 건 자유를 느끼고 싶어서였지. 눈물이 고였다. 나는 공감했다. 어머님, 그럴 수 있어요. 사람인데. 하지만 명절 저녁, 사고가 터졌다. 시아버지가 술에 취해 정수가 너 옛날에 바람 피운 거 사실이냐? 라고 소리쳤다. 내 복수 때문에 유출된 소문이었다. 시어머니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가족들이 웅성거렸다. 남편이 나를 노려봤다. 지은아, 내가 퍼뜨린 거야?
나는 아니라고 부정했지만 의심의 눈초리가 쏟아졌다. 시어머니가 울며 방으로 들어갔다. 나는 죄책감에 사로잡혔다. 내 복수가 너무 멀리 갔어. 그날 밤 나는 그녀를 찾아갔다. 어머님, 미안해요. 제가 시작한 일이에요. 그녀가 고개를 들었다. 지은아, 왜 그랬니? 나 때문에. 나는 울며 말했다. 어머님이 나를 괴롭혀서. 하지만 이제 후회해요. 그녀가 안아줬다. 나도 미안해. 우리 새로 시작하자. 그 후 가족은 혼란스러웠다. 시아버지가 이혼을 언급했다. 남편이 엄마, 왜 그랬어? 라고 물었다. 시어머니가 모든 걸 고백했다. 유산된 아이, 죄책감. 가족이 충격받았지만 서서히 이해했다. 나는 그 과정에서 내 역할을 반성했다. 복수는 달콤하지만 파괴적이다. 이제 화해를 위해 노력해야 해. 추석 후 나는 부모님을 시댁으로 초대했다. 시어머니가 반대할까 봐 걱정했지만 그녀가 동의했다. 내 부모님을 만나고 싶어. 그 모임에서 그녀가 내 부모님께 사과했다. 지은이를 괴롭혀 미안해요. 내 부모님이 놀랐다. 그날 우리는 함께 식사했다. 시어머니가 내 어머니와 이야기를 나누며 웃었다. 처음 보는 광경이었다. 나는 속으로 생각했다. 이게 진짜 가족인가? 겨울이 왔다. 서울에 눈이 내리던 날 남편과 나는 산책했다. 지은아, 요즘 엄마가 많이 변했어. 내 덕분이야. 그는 웃었다. 하지만 나는 여전히 불안했다. 변화가 지속될까? 시어머니가 병원에 입원했다. 위궤양. 스트레스 때문이었다. 병실에서 그녀를 보니 약해 보였다. 어머님, 괜찮으세요? 그녀가 미소 지었다. 지은아, 내가 와줘서 고마워. 나 반성 많이 했어? 우리는 대화를 나눴다. 그녀의 삶, 내 삶, 비슷한 점이 많았다. 둘 다 힘든 환경에서 자랐고 사랑을 갈망했다. 너처럼 강한 며느리가 있어서 다행이야. 그녀의 말에 나는 눈물이 났다. 퇴원 후 그녀가 나를 쇼핑으로 불렀다. 지은아, 같이 가자. 그 백화점에서 그녀가 옷을 사줬다. 내가 좋아할 스타일로 처음 있는 일이었다. 나는 감사했다. 하지만 속으로는 경계했다. 이게 진심일까?
그 후 가족 여행을 갔다. 제주도로. 비행기에서 시어머니가 내 손을 잡았다. 지은아, 고마워. 내가 아니었으면 나는 변하지 못했을 거야. 이 바다를 보며 우리는 이야기를 나눴다. 그녀의 후회, 내 상처. 여행 중 사고가 일어났다. 시어머니가 미끄러져 넘어졌다. 병원으로 실려갔지만 다행히 가벼운 타박상. 그때 나는 그녀를 간호하며 느꼈다. 그녀는 가족의 일부야. 미워할 수 없어. 집으로 돌아와 나는 일기를 썼다. 복수는 끝났다. 이제 용서의 시간. 하지만 과거의 그림자가 남아있었다. 그 불륜 상대가 갑자기 나타났다. 편지로. 정숙아, 오랜만이야. 만나고 싶어. 시어머니가 나에게 보여줬다. 지은아, 어떻게 할까? 나는 조언했다. 무시하세요? 과거는 과거예요. 그녀가 따랐다. 우리는 함께 그 편지를 불태웠다. 그 순간 우리의 유대가 강해졌다. 봄이 왔다. 꽃이 피는 계절. 시어머니와 나는 산책을 자주 했다. 지은아, 내가 며느리가 돼서 정말 기뻐. 그녀의 말에 나는 웃었다. 하지만 아직 완전한 신뢰는 아니었다. 그러다 남편의 생일 파티에서 충돌이 일어났다. 시어머니가 옛날 습관으로 지은아, 케이크는 내가 자르지 마, 손이 거칠 테니 라고 말했다. 순간 과거의 상처가 되살아났다. 나는 화가 나서 어머님, 아직도 그러세요 라고 소리쳤다. 파티가 엉망이 됐다. 가족들이 중재했다. 시어머니가 사과했다. 미안해. 습관이야. 나는 받아들였지만 속으로는 아팠다. 그 후 우리는 상담을 받기로 했다. 가족 상담소에서 상담사가 물었다. 왜 서로를 미워했나요? 시어머니가 말했다. 내 죄책감을 그녀에게 투사했어요. 내가 말했다. 저는 인정받고 싶었어요. 상담을 통해 우리는 이해했다. 그녀의 트라우마, 내 열등감. 우리는 눈물을 흘리며 포옹했다. 그 후 관계가 안정됐다. 시어머니가 내 직장 동료 모임에 왔다. 우리 며느리 자랑스러워. 그녀의 말에 동료들이 박수쳤다. 나는 감동받았다. 하지만 최종 시험이 왔다. 내가 임신했다. 소식을 전하자 시어머니가 울었다. 지은아, 축하해. 내가 잘 도와줄게. 그녀의 진심이 느껴졌다.
임신 중 그녀가 매일 와서 돌봐줬다. 이 음식 먹어. 태아의 좋아. 그녀의 배려에 나는 감사했다. 과거의 적대가 사라졌다. 아이가 태어났다. 딸, 예슬이. 병실에서 시어머니가 아이를 안으며 말했다. 지은아, 내 덕분에 새 가족이 생겼어. 눈물이 흘렀다. 나는 그녀를 안았다. 어머님, 함께 키워요. 시간이 흘러 예슬이가 자랐다. 시어머니는 손녀를 사랑했다. 예슬아, 할미가 가르쳐줄게. 그녀의 미소가 밝았다. 이제 우리 가족은 화목하다. 과거의 상처는 치유됐다. 나는 배웠다. 복수는 순간의 쾌감이지만 용서는 영원한 평화다. 시어머니가 나에게 말했다. 지은아, 내가 나를 변화시켰어. 고마워. 나는 대답했다. 어머님, 저도요. 이 이야기는 끝나지만 우리의 삶은 계속된다. 가족은 완벽하지 않지만 사랑으로 채워진다.